네, 이번에는 클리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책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클리퍼에 대해서 한번 실물로 봐볼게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두 가지 종류, 또 나머지 하나, 요거 다 클리퍼인데요. 클리퍼는 브랜드마다 그 다음에 이제 클리퍼 크기, 날의 굵기라든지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그렇지만 변하지 않는 거는 이 클리퍼의 구조적인 특징이라고 할까요? 이거는 모든 클리퍼가 동일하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중점으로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 제가 좀 더 다양한 클리퍼에 대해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지금 보시는 요 클리퍼 같은 경우는 버튼, on off 버튼이 이쪽에 있죠. On off 버튼이 있고, 그리고 돌아가면서 무언가를 조절해주는 부분이 있고요. 클리퍼에 이렇게 무언가를 조절해준다라고 하면 그건 무엇이냐라고 하면 클리퍼의 날 부분을 길이를 조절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구조를 한번 볼게요. 자, on off 버튼이 있었고 무언가를 조절해주는 곳이 있고 그리고 날 부분이 있다라고 했죠. 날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날을 보시면 날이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에서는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날 부분이 이렇게 있고요. 다시 또 아래쪽에 또 하나의 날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날이 총 한 개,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가위도 윗날과 아랫날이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동인, 정인이라고 하는 그 날이 두 개가 교차하면서 머리카락이 잘리게 되는데요. 클리퍼 같은 경우도 두 개의 날이 서로 교차를 하면서 머리카락이 잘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래쪽, 제가 1번이라고 적은 날은 아래쪽에 있어서 밑날, 그리고 위쪽에 있어서 윗날. 그러면 일반적으로 밑날판은 고정이 돼 있어요. 고정이 돼 있고 윗날이 움직이면서 사이에 들어온 머리카락을 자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클리퍼들은 다 자세히 보시면 밑날과 윗날로 구성이 돼 있고요. 밑날은 고정돼 있다고 해서 고정날이라고도 하고 윗날은 움직인다고 해서 유동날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가위와 동일하죠. 왜냐하면 클리퍼라든지 가위라든지 이 두 가지는 모두 머리카락을 자르기 위한 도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조절기 같은 경우는 밑날판이 윗날판과 어느 정도의 간격을 줄 거냐를 조절해주는 부분입니다. 레버라고도 하겠죠, 영어로는. 이 조절기 같은 경우는 자, 보세요. 자, 지금 밑날판과 윗날판의 간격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길이가 길게 커팅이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이지?
자, 클리퍼를 두 개 피부면에 그대로 대고 밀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우리 스님분들 머리처럼 삭발이라는 스타일을 할 때에는 대고 밀게 되겠죠. 이때 완전히 대고 밀었을 때 이 밑날과 판, 밑날 판의 두께와 윗날의 간격에 의해서 남는 길이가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우리는 조절을 하게 됩니다. 내가 얼마만큼 길이를 남길 거냐에 따라서 조절을 하게 된다는 거죠. 좀 어렵게 들리실까요? 아래쪽에 책 내용 살펴볼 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그래서 on off 버튼, on off 버튼, 조절, 밑날판, 윗날, 윗날이 있다. 그리고 손은 이쪽에 우리가 잡게 되겠죠. 손잡이 부분. 그래서 이게 이제 클리퍼의 구조예요. 다른 클리퍼도 마찬가지예요. 디자인은 다르지만 on off 스위치가 있죠. On off 스위치, 레버. 보시면 윗날을 조절을 해주죠. 그다음 밑날 판이 있게 되는 거예요. 쥐게 되겠죠. 그래서 거의 동일한 구조를 갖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건 좀 크기가 작아졌네요. 요건 자세히 보시면 on off 버튼이 있는데 조절기는 없어요. 그래서 클리퍼마다 조절기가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다. 이렇게 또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교재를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교재를 보시면 자, 클리퍼는 바리캉이라고도 한다. 맞아요. 우리가 흔히 바리캉이라고 부르는데요. 영문으로는 클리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이 이미용 기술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일본 쪽 기술을 많이 가지고 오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바리캉이라는 말을 쓰게 됐는데 좀 더 전문적인 용어로는 클리퍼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리캉이라고도 하지만 거의 영문으로는 클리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발을 자르는 전문가용으로 잘라 마무리한다는 의미와 함께 퀵살롱 서비스를 위한 자르기 도구 중 하나이다. 가위와 마찬가지로 자르는 도구인 거죠. 그리고 퀵살롱 서비스라는 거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겠죠? 가위로 커트하는 것보다. 그래서 빠른 서비스를 위한 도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조도 보시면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한번 살펴볼까요? 교재에 나와 있는 거를 살펴보시면 조절기, 밑날, 윗날, 움직인다고 해서 유동날, 고정날, 몸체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쥐게 되겠죠. 그리고 전원 스위치, 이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유동날의 움직임으로 모발을 절단하는 기구이죠. 그래서 두 개 피부 가까이 두 발을 짧게 남긴 상태로 밀어요. 자, 크롭이라는 뜻은 짧게 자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밀어 올리거나 빗으로 모다발을 떠올려 자를 때 사용한다.
빗으로 모발을 떠올린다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클리퍼로 사용해서 커트를 할 때에는 가위는 손으로 쥐고 커트를 하거나 아니면 빗으로 떠서 커트를 하죠. 근데 클리퍼는 주로 손으로 쥐고 자르는 경우보다는 빗으로 모발을 떠올려서 자르게 됩니다. 그래서 클리퍼를 사용할 때에는 여기 설명에 나와 있는 것처럼 두 개 피부 가까이 돼서 두 발을 짧게 밀어 올리거나 빗으로 떠서 자를 때 사용하는 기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독특한 질감이 형성된다. 기기로 짧게 딱 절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면이 깔끔하게 잘리게 되겠죠. 빗살을 이용해서 모다발을 떠올려 각도를 만들면 클리퍼는 빗살 밖으로 나온 두 발을 움직여서 자르는 동작을 한다. 이게 바로 overcomb 테크닉이 됩니다. Comb 테크닉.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가위에서 배울 때는 scissors overcomb 테크닉이라고 하고요. 클리퍼를 이용할 때는 clipper overcomb 테크닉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클리퍼의 종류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다양하지만 그 구조와 원리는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크게 구분할 때는 수동식과 전동식이 있습니다. 현재에는 우리가 수동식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사용하는 거는 전기로 충전을 해서 전동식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안에 모터가 장착되어 있겠죠. 우리가 on/off를 키면 모터가 움직이면서 유동날을 움직이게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모터가 발명되지 않았을 때에는 어떻게 했냐? 우리가 손으로 유동날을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수동식 클리퍼를 보시면 양손으로 하는 양수기와 한 손으로 하는 편수기가 있다고 하는데 날을 교차할 때 이렇게 한 손으로 두 날을 교차하게 지압을, 압을 이용해서 하는 편수기 또는 내 조절을 두 개로 움직여서 두 손으로 해서 깎는 양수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우리가 한 1960년대, 60년대쯤에는 70년대에는 요 수동식 클리퍼를 많이 사용했어요. 지금은 보기가 어렵죠. 그래서 전동식 클리퍼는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모터식 클리퍼. 그래서 모터 종류에는 magnetic, pivot, universal, rotary 등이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동식 클리퍼에는 제가 설명한 부분이 이제 본문에 쭉 나와 있어요. 두 개 피부 면에 대고 밀었을 때 잘리고 남은 두 발 길이가 다르다. 그쵸? 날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overcomb 시에는 무슨 말이냐? 빗을 대고 깎을 때에는 주로 0.8에서 1mm의 길이를 남기는 날을 선택한다. 조절기를 잘 보시면 여기 숫자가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최소로 했을 때 0.8 또는 어떤 클리퍼는 1이 돼요. 그래서 최소로 놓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왜냐하면 빗으로 이미 길이를 조절하기 때문에 내가 절단할 때에는 바로 내가 조절한 길이를 바로 자르면 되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조절기를 2에다 놓겠다 그러면 빗을 대고 길이를 조절하고 또 조절기 날만큼 길이가 또 길게 커팅이 되기 때문에 빗을 대는 overcomb 커트 시에는 0.8에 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클리퍼에 따라서 조절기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조절기가 없는 거는 길이 조절을 어떻게 하냐? 가드라는 거를 씌우게 돼요. 덧날이라고 흔히 표현을 하는데 가드를 씌워서 가드의 길이만큼 남는 길이를 다르게 표현합니다. 이따가 제가 가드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무리 작업 시 아웃라인을 정리하거나 할 때는 여기 보시면 0.2에서 0.5죠. 아까 제가 첫 번째 보여드렸던 클리퍼는 0.8이 최소이지만 이 분홍색 클리퍼 같은 경우는 조절기가 없는데 이 밑날과 윗날 사이의 간격을 보시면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1mm도 채 안 되는 0.2에서 0.5, 굉장히 짧게 남는 거죠. 그래서 거의 머리카락이 눈으로 보이지 않을 정도로 짧게 밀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클리퍼를 트리머라고 해요. 왜냐하면 trimming, 마무리 작업 시에 사용하는 클리퍼이기 때문에 trimming. 그래서 요런 거는 커트하는 작업 중에 사용하다기보다는 다 커트가 끝난 다음에 솜털을 정리하거나 outlining 때 사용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덧날을 살펴볼게요. 덧날. 자, 덧날은 아까 제가 설명한 것처럼 가드라고 하죠. 가드. 한번 봐볼까요? 요렇게 생긴 것들이에요. 자, 이거는 어떤 역할을 하냐. 이 클리퍼 같은 경우는 조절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좀 더 긴 길이를 남기고자 할 때 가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착을 해서 가드에 보면 이렇게 미리수가 적혀 있어요. 이 가드 같은 경우는 3mm, 즉 가드를 더했을 때 3mm가 길어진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렇게 큰 가드 같은 경우는 25mm예요. 꼈을 때, 대고 밀었을 때 2.5cm가 더 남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드라고 하고요. 깎고자 하는 두발 길이에 따라서 미리수를 선정을 하겠죠. 선정을 해서 사용을 하고 주로 버즈 스타일을 커트한다라고 하는데, 버즈 스타일이 우리 흔히 이제 스타일명으로 하면 일명 반삭발이라고 하는데요. 삭발을 완전히 두 개 피부가 드러나게 하얗게 미는 스타일이면 이런 버즈 스타일, 물론 이제 그렇게 삭발 스타일도 버즈 스타일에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주로 이제 버즈 스타일이라고 하면 좀 길이를 남기고 밀게 되는 스타일을 버즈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버즈는 해석을 찾아보시면은 벌이 윙윙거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클리퍼 소리 들으면 윙 하잖아요. 그래서 클리퍼로 윙 밀 때 이런 스타일을 버즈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미용사 자격증을 좀 취득하시는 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될 내용이긴 한데요. 버즈 스타일, 밑에 적혀 있죠. 윙윙거리다 라는 표현한 클리퍼 커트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두 개 피부에 대고 자는 짧은 남성 스타일이고요. 브로스 스타일은 우리가 이제 흔히 스포츠 스타일이라고 많이 불러요. 스포츠 커트. 근데 이 스포츠 커트는 짧게 잘려진 길이를 모발이 이제 사여질 정도로 짧게 자르는 스타일인데요. 짧게 잘려진 모발이 솔 형태, 솔, 우리 구두솔 같은 거 있죠? 솔 형태처럼 보인다라고 해서 브로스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이 브로스는 불어이고요. 브러쉬라는 뜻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클리퍼 발명도 주로 이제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긴 하는데, 클리퍼라는 뜻이 왜, 바리캉이라는 용어가 왜 어디서 왔을까 하면은 이 클리퍼라는 기기를 처음 발명한 곳이 바리깡마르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클리퍼는 이 1871년 바리캉마르 회사에서 바리캉을 발명해서 사용된 도구예요. 이게 최초의 클리퍼가 개발이 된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본에서 수입 보급돼서 클리퍼를 사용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바리캉이란 용어가 좀 더 많이 사용돼 있고 친숙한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는 이제 전문가로서 바리캉보다는 클리퍼란 용어를 좀 더 많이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클리퍼 쥐는 법은 제가 클리퍼를 직접 쥐어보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클리퍼를 쥘 때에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클리퍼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내 앞에 딱 놓으시고요. 그대로 편하게 쥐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쥘 때 주의할 점은 손바닥에 너무 붙어서 이렇게 꽉 움켜쥐게 되면 동작의 유연성이 없어져요. 그래서 손가락 끝으로 쥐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몸체에 옆으로 쥐거나 또는 몸체의 앞뒤를 쥐어서 클리퍼를 쥐어주면 돼요. 편하게 쥐죠? 그래서 프리로 잡는다, 프리 기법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는요, 클리퍼를 이쪽이 머리 쪽 헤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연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우리 연필을 쥔다는 생각으로 클리퍼를 쥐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연필처럼 쥔다라고 해서 펜슬로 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렇게 쥘 때에는 우리 일반적으로 연필은 손가락 3개로 이렇게 쥐죠. 근데 그런 클리퍼는 좀 크고 무거워서 불편할 수 있어요. 무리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펜슬로 쥘 때에는 검지, 중지를 옆에 대고 쥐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펜슬로 쥐는 경우도 있고 프리로 쥐는 경우가 있는데 왜 이렇게 다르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우리가 실제로 고객님의 두상을 한번 깎아 볼게요. 깎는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이때 고객님의 두상에서 아래쪽 익스테리어 영역이 되겠죠. 익스테리어 영역을 커트를 할 때에는 펜슬로 쥐게 되면 굉장히 자세가 불편해져요. 그래서 손목이 꺾이게 됩니다. 그래서 익스테리어 영역을 커트할 때는 프리로 쥐어주는 거예요. 프리로, 즉 내측이 아니라 외측을 커트할 때는 프리로 쥐어주는 거고, 또한 내측을 커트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제 버즈 스타일 같은 경우, 그죠? 아니면 브로스 커트 스타일 같은 경우는 내측 같은 인테리어 영역도 클리퍼 커트가 들어가는데, 그때에는 프리로 쥐게 되면 또 반대로 손목이 꺾이세요. 좋지 않겠죠. 그래서 내측을 커트할 때는 펜슬 기법으로 진다 라고 하시면 되고, 외측을 커트할 때는 freehand 기법으로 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실제로 커트하는, 우리가 샵에 갔을 때 내가 어떻게 커트를 했지 생각해보면은 미용사를 한번 봤을 때 클리퍼를 쥐고 내측 부분, 특히 nape 같은 부분에서 손에 빗을 들지 않고 이렇게 클리퍼만 이용해서 커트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손이 없고, 그죠? 빗이 없죠? 그래서 이런 거를 프리 핸즈 기법이라고 해요. Free hands. Free hands. 그 다음에 빗을 쥐고 커트하는 거는 overcomb 기법. 계속 앞에서 언급을 했죠. 빗을 대고 하는 거는 overcomb 기법. 빗 없이 그냥 내가 프리, 편안하게 클리퍼만 이용하는 거는 프리 핸즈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위도 마찬가지예요. 가위도 빗을 대고 하면 scissors overcomb. 그 다음에 가위로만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커트를. 그것도 가위로 할 때도 프리 핸즈 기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클리퍼 기법은 그렇게 두 가지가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교재를 볼게요. 자, 우리가 아까 읽었던 것처럼 제가 설명해 드린 것처럼 자, 클리퍼 쥐는 법에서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보시는 첫 번째 그림이 프리. 프리 편하게 쥐는데 보시면 몸체의 정면과 후면, 즉 앞뒤를 쥐는 방법이 있고 측면을 쥐는 방법이 있다고 했죠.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은 연필을 쥐듯이 잡는다 라고 했어요. 이게 두 번째 방법이 되겠죠. 첫 번째 방법은 언제 많이 사용한다고 했죠? 두상에서 외측, 즉 exterior. Exterior를 커트할 때 많이 사용을 하고 펜슬, 연필처럼 쥘 때에는 내측, 인테리어. 인테리어 부분을 커트할 때 이렇게 쥔다. 자, 그 다음에 클리퍼 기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두 가지는 무엇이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프리. 자, 프리는 말 그대로 빗이 없어요. 클리퍼만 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어디에 많이 사용을 하냐? 그러면 nape 부분, 여기 nape 부분 커트할 때 또는 ear line 할 때, 그리고 귀 주변을 깎을 때, 목선을 깎을 때, 이럴 때 많이 사용을 하고요. Overcomb 기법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보시면 빗을 이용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빗살 밖으로 나와 있는 두발을 자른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overcomb 기법에서는 이렇게 빗살을 이용해서 자른다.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Overcut 기법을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 예전에 제가 빗 지는 법에서 한번 설명을 언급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빗 지는 법에서 빗을 어떻게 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overcomb을 할 때 그 기법이 다르게 형성이 되거든요.
빗으로 봤을 때 우리가 빗지는 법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한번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빗을 쥘 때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빗의 면, 손잡이 면을 지어서 쥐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될 때는 빗살 끝을 당기는 때 많이 사용한다. 그래서 그라데이션 빗각도라고 표현을 했고요. 또 하나는 엄지검지를 이용해서 빗등과 빗살 쪽을 쥐어주는데 이때에는 빗등을 들어서 빗등 쪽에서 커트를 한다 라고 해서 이거는 주로 레이어 커트를 할 때 사용을 한다고 했습니다. 이게 클리퍼로 커트할 때 또는 overcomb을 할 때 이제 가위로 할 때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클리퍼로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그라데이션 빗 잡는 방법으로 해서 커트를 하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두 번째 방법으로 해서 커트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보시면 첫 번째 설명을 보시면 요거 한번 봐볼까요? 1번이라고 돼 있죠. 빗살 끝을 작업자를 향해 당겨주어 두발 길이를 조절한다. 무슨 뜻이냐? 이제 고객님이 두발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빗으로 어느 정도 내가 길이를 남길 거냐에 따라서 길이 조절을 해주겠죠? 조절을 한 다음에 클리퍼를 이용해서 절단을 하게 되겠죠. 모발을 절단을 하는 거예요. 이때 빗살 끝을 내 쪽으로 당겨요. 그래서 사선으로 위치를 해서 빗살 밖에 튀어나온 두발을 자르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그림으로 표현을 해볼까요? 자, 그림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두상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빗을 이렇게 놓고 커트를 하면 어떤 커트가 되죠? In-cut이 되죠. 그래서 커트 형태로 얘기하면 graduation 형태가 나옵니다. 이렇게 in-cut을 하게 되면 아래쪽은 짧고 위쪽이 길어지고 하나의 빗 전체의 면을 자르기 때문에 직선적인 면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한번 봐볼게요. 자, 요거 밑에 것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자, 두 번째는 둥근 면을 형성하고 싶거나 두발 길이를 다듬을 때 사용한다 라고 하는데 이것은 우리 레이어 두 번째 빗 잡는 방법에 해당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이렇게 빗을 쥘 때에는 우리가 클리퍼 커트를 할 때 빗살 면을 전체를 깎지 않고요. 빗등 쪽에 튀어나온 두발을 커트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의 면이 아니라 빗등이라고 생각하시면 선을 자르게 되는 거예요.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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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위쪽 가면 펜슬로 쥐어야겠죠? 자, 선으로 깎는 거예요. 이렇게 선으로. 그러면 직선적인 면이 아니라 선, 선, 선 자르다 보니까 훨씬 더 둥근 곡면을 깎을 때 훨씬 좋은 기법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형태로 커트를 할 거냐에 따라서 빗지는 법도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 부분을 이 overcomb 테크닉에 나와 있어요. 이거는 굳이 꼭 클리퍼가 아니더라도 내가 가위를 이용한 scissors overcomb이라고 해도 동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버컵 테크닉에는 지금 아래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두 가지 면을 깎거나 또는 빗등 쪽에 지금 그림에서는 빗등 쪽에 두 발이 튀어나오진 않았지만 실제로 고객님은 튀어나오게 지워야 돼요. 그래서 빗등 쪽에 튀어나온 두 발을 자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자르고요. 두발 길이가 길 때는 빗의 시술자 좌측에서 우측으로 들어간다. 무슨 말이냐? 지금은 두 발이 없어서 잘 표현이 안 되겠지만 두 발이 이렇게 길게 있으면 빗이 바로 내 정면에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왼쪽에서 우리가 parting을 하면서 들어가 주는 거예요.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두발 길이가 짧을 때는 아래에서 위 방향 짧게 딱 서 있는 거예요, 두 발이. 그러면 빗이 그냥 아래에서 편하게 들어가도 돼요. 그래서 요거는 좀 더 아래 파트로 가시면 이제 기법을 설명하는 파트가 있어요. 거기서 좀 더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